여성단체 상근자로 시작해서 마을활동가 그리고 참학의 교육운동까지 활동가로 뛰어다닌 시간이 벌써 10년입니다. 어떤 활동도 아이들과 연관되지 않은 건 없었습니다. 중3 학부모로서 현재 학부모들이 현장에서 느끼는 교육 문제들을 진정성과 솔선수범으로 헤쳐나가겠습니다.
저는 중학생 딸아이 1명과 초등학생 딸아이 2명을 두고 있는 학부모입니다. 교육을 어른들의 눈으로만 재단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교육의 지향을 학부모 단체에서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이 먼저입니다.